무슨 책 읽어줄 거예요?
우리 할아버지는 산호섬에 살아요.
무슨 섬?
산호섬.
삼쇠섬.
삼세섬에 살아.
어, 그래. 읽어줘.
근데 얘가 리암이야, 리암이.
어, 이름이 리암이야?
리암이. 리암 맞아.
어,
리암이. 리암이, 리암이는 어느 날 학교에서 선생님이 여기 삼세섬에 서 숙제를 해오라고 했거든?
어, 삼세섬에 가서, 어, 어,
막 현장학습처럼 막 어디 막 현장학습 같은 데에서 막 공부해서 막 방학숙제 같은 걸로 내잖아. 그런 것처럼 똑같이 삼세섬에 가서 공부를 해왔어. 근데 삼세섬에 할아버지가 살아서 그래서 삼세섬에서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잘 챙겨주면서 공부를 해. 그래서 삼세섬으로 갔어.
음,
가고 있어. 나는 리암이야. 여기서 안녕, 난 리암이야 하고 나는 지금 삼세섬에 가고 있어.
음,
삼세섬에는 우리 할아버지가 살고 있어.
음,
삼세섬에서 할아버지가 날 챙겨주면서 나는 공부를 할 수 있어. 이렇게 말했어.
음,
그리고 이제 점점 저기 삼세섬이 보인다 하고 할아버지도 배를 보고 그냥 안녕 이렇게 손을 들어줬어. 그리고 얘 리암이도 손을 들어줬고 그래서 거의 다 왔어.
음, 음,
그래서 할아버지는 리암이를 만나서 같이 집 가자면서 늙은 자전거가 아니라 낡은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갔어.
음, 음.
배고프다면서.
할아버지랑?
어.
어,
맞아. 근데 여기 그 일 같은 거 막 말해주는 막 전기 뭐 이런 거랑 관련됐다 뭐 그런 건 다 안 해, 얘기 안 해줘도 되지.
어, 그래. 다 안 해도 돼. 중요한 내용만 하면 돼.
어. 근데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 바람이 구운 감자라는 걸 말해줬어.
음,
그래서 할아버지가 얘 리암이한테 그 방학 숙제로 쓸 거를 다 얘기해줬어.
음,
리암이가 할아버지한테 숙제를 해야 된다고 여기로 왔다고 말했을 거 아니야.
음,
그래서 숙제에 대한 얘기를 막 썼어, 리암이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 한숨 자고 나서 빨리 일어났는데 오늘 좀 빨리 일어났대. 그러면서 할아버지는 이거 뭐지? 트랙터, 트랙터.
어, 어.
트랙터를 타려고 하는데 트랙터에 그 기름이 엄청 아예 없는 거야. 그래서 기름이 별로 없는 거야.
기름, 음,
그래서 이거 있지, 이 꽃들.
응?
무슨 꽃인데?
그건 안 나와 있는데. 노랗고 맑은 기름이 든 통을 들고 줬어.
있네, 저기 적혀 있네.
유채꽃?
유, 유채꽃 밭이라고 돼 있잖아.
유채꽃. 이게 유채꽃 밭이야.
음,
근데 이 유채꽃이 그 막 트랙터 뭐 이런 걸 막 기름, 이걸 기름으로 만들어줘. 이걸 막 짜?
어, 어,
막 짜? 하나? 짜는 건 아니네. 짜서 기름을 만들어.
어,
여기 안에 기름이 들어있나 봐.
음,
그래서 이 트랙터를 움직이게 할 수 있어서 여기에 다 이걸 쫙 짜서 그게 들어있어서 이걸 여기 넣으면 해서 여기 넣었어.
음, 음, 음,
근데 할아버지가 밭을 다 가를 때 동안 좀 여기 구경을 했어. 근데
음,
옆집에 질센 아저씨야. 이게 질센 아저씨.
음,
질센 아저씨가 좀 여기 마을 소개 좀 해준대. 일단 자기 집 먼저 소개해줬는데 이건 전기자동차라는 거야 하면서 막 여기 구멍에 기름을 꿀꿀 넣고 이건 전기자동차라는 걸,
음, 음. 전기 자전거인데 기름을 넣어?
전기 자동차.
근데 기름, 전기 자동차인데 기름을 넣어?
전기를
전기 자동차면 전기를 넣어야지 왜 기름을 넣어?
에이, 잘못 말했어.
아, 그래.
그래서 전기를 넣었어.
음,
그래서 우와, 신기하다. 이건 구멍이 달려있네 하면서 막 신기하다면서 말했어.
음,
그리고 다 이제 다시 집 자, 예, 예. 질셀, 진셀이나?
질센.
질센, 질센 아저씨가 자기 진짜 집을, 진짜 자기 집을 알려줬어.
음, 음,
여기서
음,
뭐 질센 아저씨가 뭐 얘한테 여기서 쓸 수 있는 물건 뭐 이런 거를 자세히 설명해줬어.
음,
다 여기 봐도 잘 모르겠어.
괜찮아. 어,
그래서 뭐 이런 거 막 집에 열기를 해준다, 뭐 여기 땅에 뭐 있다, 막 이렇게 막 그거 숙제로 할 얘기를 해줬어.
어,
근데 질센 아저씨는 아직 얘가 숙제하려는 걸 몰라. 그래서 일단 다 말해주고 질센은 그걸 여기 공부해 가려고 이렇게 막 머릿속에 담아주었어.
음,
그리고 이제 하루 반 일을 다 했나 봐.
음.
그래서 질센을 데리고 산책을 하고 있, 어디 가고, 아니, 질센?
질센? 질센 아니잖아. 아저씨가 질센이고 꼬마 이름은 뭔데? 어, 어,
리암이 할아버지 이 트럭을 타서 그 이렇게 막 빨간색 아까 그거 있지?
음, 음,
트랙터 그거 말고 딴 트럭이 있나 봐. 그래서 그걸 타고 딴 데로 가고 있나 봐.
음,
근데 그건 안 나왔어.
음,
이건 태양열이라는 건데 태양으로
음. 태양열 전지판.
어 이걸로 물을 만들 수 있대.
음. 물?
어, 여기 봐봐.
오.
태양열을 모으는 장치란다. 햇빛이 비추는 동안 태양열을 모아 물을 데우지.
아, 물을 만드는 게 아니고 물을 데우는 거지.
근데 물을 데울 수도 있어?
물을 펄펄 끓이는 거지.
응.
뜨거우니까.
어, 데울 수 있다는 거야.
어, 만드는 건 아니고, 그지?
응, 여기까지.
끝까지 읽었어. 이야기해.
그래서 이제 가다 보니까 저기에 무슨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야.
음, 어,
그래서 막 여기에 3세 에너지 아카데미라는 걸 알려줬어, 선생님이.
음, 음.
그래서 애들은 그걸 다 듣고 있었어. 그래서, 어, 그래서,
에너지 아카데미. 어, 아카데미는 학교야, 하나. 음,
그래서 리아미도 그거에 푹 빠졌어.
음, 음,
들으려고. 할아버지는 그냥 이렇게, 보고 있고.
음.
여기가 끝이야.
아, 오늘은 여기까지?
응,
알았어. 그러면 나머지는 언제?
예, 응, 응, 응,
내일 읽어줄 거야? 그래, 알았어. 수고했어. 글자 좀 작은 것도 이제 많이 읽어야 돼.
응, 응.
잘했어. 뽀뽀, 뿌뿌. 음.